님아 그 선을 넘지 마 59 17위 공개합니다. 모모갑 서프라이즈 생일 파티. 2018년 11월 9일 이날은 미국 뉴욕에서 사진작가로 일하던 엠버 아셸리의 생일이었습니다. 퇴근을 앞둔 그녀에게 걸려온 한 통의 전화.
아슐리, 오늘 생파해야지. 머틀 브로드웨이역에서 만나 우리.
사촌인 사이먼 세이퍼트와 5명의 친구들이 그녀 몰래 깜짝 생일 파티를 준비했던 겁니다. 그리고 생일 파티 장소로 간 아셸리는 감동이라는 것을 해버리고 마는데요. 자신만을 위해 꾸며진 화려한 파티장.
와우.
여기에 파티 분위기를 한껏 up 시켜줄 고급 랍스터와 화이트 와인까지 풀 세팅돼 있던 거죠.
감동이었겠네.
오, 되게 잠깐만, 잠깐만.
랍스터가 웬 말이야. 어?
잠깐만요.
왜요?
지금 저기가 장소가 좀 특이하지 않습니까?
어. 예. 아, 저 그거 지하철 컨셉에 빠네.
자, 놀랍게도 아셸리의 생일 파티가 열린 곳은 진짜 지하철 안이었습니다.
운행하는 지하철?
운행하는 지하철. 저 뒤에 승객들 보이잖아요.
아니, 지하철에 저랬다고요?
진짜 지하철에서 운행 중인.
정말?
네.
아, 너무했다. 저렇게 테이블까지 만들었네. 저거 왔다 갔다 하는 사람 길 막은 거예요, 저거.
이게 부끄러워야 정상인데 이 지하철 생일 파티의 주인공인 아셸리가 아주 행복해하면서요. 자신의 SNS에 파티 인증 사진까지 올렸습니다.
지가 또 올렸어요?
자기가 <laughs> 직접 올렸어요.
헐.
그러나 이 사진을 본 누리꾼들의 반응. 누가 보면 지하철 전세 낸 줄, 다른 사람을 전혀 배려하지 않은 민폐 생일 파티라며 그녀를 향한 비난이 쏟아졌습니다. 이후 사람들의 반응에 아셸리는 반성을 하기는커녕
파티하고 깨끗하게 다 정리했다고요. 그리고 다른 사람들도 다 재밌었다고요. 이거 이벤트잖아요.
이게 실제 반응이 이랬어요.
아니 그냥 반응이 더 짜증나네요. 무슨 말 같다는 소리야.
난 처벌을 받았어야 될 것 같은데.
누가 재밌어요, 재밌어 하기는.
아니, 불편해 보이는구만. 뭐가 재밌어 보여요.
그렇지.
공공질서를 어기고 사람들에게 대민폐를 끼친 그들만의 생일 파티. 이건 잊지 못할 추억이 아니라요. 잊어선 안 될 추태라는 거를 꼭 깨닫길 바랍니다.